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우리가 이제 분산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자, 분산 분석이란 자체가 왜 여러분한테 어렵게 느껴지냐면 그 개념 자체가 도대체 분산 분석이 뭐냐 이렇게 하면 공부를 했어도 아는 학생이 거의 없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분산 분석을 오늘부터 몇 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할 텐데 분산 분석이 뭐냐라고 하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부터 우리가 한번 철저하게 우리가 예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우리가 분산 분석을 우리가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자, 자, 여러분 교재 definition 육십일에 보니까 자, 분산 분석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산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자, 어쨌든 분산을 분석하네요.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모집단의 동일성을 검증하는 통계적 기법이다. 독립변수가 하나다 일원 분산 분석이라 하고 독립변수가 두 개면 이원 분산 분석이라 하는데, 요 책에 나와 있는 분산 분석의 정의를 읽어보니까 자, 분산을 분석한다는 건 알겠는데 분산을 분석함으로써 모집단의 동일성을 검증하는 통계적 기법이 됐는데 이 모집단의 동일성을 검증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이 내용을 읽어봐서는 우리가 잘 모르겠다는 거죠. 자, 물론 한번 쫙 읽어보고 바로 이해되면 여러분 통계적으로 천재니까 그런 분들은 선생님 강의 들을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분산 분석도 분산 분석을 난생 처음 들어보는 학생들이 여기에서 이 강의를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자, 그렇죠? 강의를 잘 들어 두셔야 된답니다. 물론 분산 분석에 어느 정도 기본이 되어 있는 분들은 요 앞부분은 패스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셔도 상관없답니다. 자, 좀 더 우리가 선생님 좀 세밀하게 설명했는데 이 분산 분석은 독립 변수를 몇 개의 수준, 우리가 또는 이런 범주로 한답니다. 수준에 따라서 범주에 따라서 그쵸, 나누고 각 수준에 따라서 나누어진 집단의 평균차를 검증하는 거다. 자, 예, 집단이란 말이 나오죠. 자, 어, 그쵸. 몇 개의 수준에 따라서 또는 범주에 따라서 몇 개의 집단을 나누고 그 집단 간의 평균차를 검증하는 거다. 자, 요 말이 중요하죠. 모집성의, 모집단의 동일성을 검증한다라고 하는, 그쵸? 요 말을 우리가 알기 쉽게 얘기하면 평균차를 검증하는 거다. 그러니까 평균에, 모집단의 평균에 이 집단 간에 이 집단이라고 하는 이 모집단이, 모집단 간에 평균이 같은가 아니면 평균이 차이가 나는가, 그것을 우리가 검증하는 기법인데, 평균차를 검증, 집단 간의 평균차를 검증하는 기법인데 그것을 무엇을 가지고 하냐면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그러니까 표본 분산들을 분석해가지고 평균이 같은지 차이가 나는지를 우리가 뭐한다? 검증하는 것을 우리는 뭐란다? 분산 분석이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니까 조금 뭘 하자는 건지 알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리까리하기도 한데 선생님이 좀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분산 분석을 중심으로 일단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강, 광고 효과라고 하는 요놈을 우리가 광고 효과라고 하는 것은 광고 매체에 따라서 분명히, 그쵸? 요놈이 원인에 대해서 요놈이 영향을 받고 있죠. 그쵸? 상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광고 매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의 독립변수로 봤을 때에, 자, 분명히 광고 매체라고 하는 요 독립변수에서 광고 효과는, 그쵸? 어떤 종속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런데 자, 이 독립변수가 지금 이 하나의 독립변수가, 자, 이 광고 매체라는 독립변수인데, 우리가 광고 매체도 종류가 많죠. 그렇죠? 수준 내지는 범주에 따라서 나누어 볼 수 있죠. 그러면 광고 매체는 여러분 보다시피 신문이 될 수도 있고 티비가 될 수도 있고 라디오가 될 수도 있고 직접 광고지를 이렇게 제작해서 광고하는 개별 광고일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요거 외에도 우리가 인터넷 광고도 있고 다양한 광고가 많죠. 그렇죠? 뭐 옥외 광고라든가 어떤 버스, 그렇죠? 외부의 노출 광고라든가 지하철 광고라든가. 자, 근데 일단 우리가 요 광고 매체라고 하는 요 하나, 한, 이, 그쵸? 이 독립변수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이 독립변수 자체를, 자, 여기에 몇 개의 수준 내지는 범주로, 그쵸? 나누고 각 수준에 따라 나누어진 집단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자, 이는 거 하나 하나 하나가 뭐냐면 바로 어, 범주 내지는 수준에 따라서 나누어진 집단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신문이라고 하는 요, 그쵸? 요 신문이라고 하는 요 모집단의, 그쵸? 요 신문이라고 하는 요 모집단의 평, 광고 효과에 대한 신문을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에 나타나는 광고 효과의 평균값하고 티비라고 하는 요 놈을 가지고 광고했을 때의 광고 효과의 우리가 평균값, 라디오의 평균값, 개별 광고를 했을 때 이 평균치가 다 같은가? 그러니까 이 광고 매체에 따라서 나타나는 광고 효과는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그죠? 통계학자들은 우리가 궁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일단 우리가 여기서 지금 바로 분산 분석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 분산 분석이 뭔지부터 알자는 거죠. 분산 분석이 뭐냐?
신문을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하고 티비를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하고 라디오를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하고 개별 광고로 광고를 우리가 뭐 개별적으로 찌라시를 만들어서 광고를 했을 때에 이와 같은 광고 매체에 따라서 나타나는 이 광고 효과가 차이가 있겠는가 없겠는가, 그것을 뭐하고 싶다? 검증하겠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그거 이 광고 매체에 따라서 이 네 가지 광고 매체에 따라서 광고 효과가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를 우리가 검증한다라고 했을 때에 그와 같은, 그쵸? 그것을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신문이라고 하는 매체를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 나타나는 광고 효과의 평균치하고 티비를 가지고 광고했을 때 나타나는 광고 효과의 평균값하고 라디오 또 개별 광고에 대한 광고 효과의 평균값들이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 평균차를 검증한다 그랬죠. 차이가 없다는 말은 평균이 다 같다는 얘기고, 차이가 있다는 말은 평균값이, 그쵸? 적어도, 그쵸? 평균치가 다 같다는 말은 평균차가, 그쵸? 다 같다는 말은 광고 매체에 따른 광고 효과의 차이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요 평균값들이 다, 다 각각의 평균값들을 비교했을 때에 적어도, 그쵸? 어느 두 개가 다르다라고 하면 광고 효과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매체에 따른 광고 효과의 차이가 있는가 없는가를 검증하고 싶다. 이게 현실적인 얘기죠. 그럼 우리가 통계학적으로 구체적으로는 요놈의 평, 모평균, 요놈의 모평균, 요놈의 모평균, 요놈의 모평균을 몽땅 다 같다라고 하는 귀무가설을 세웠을 때에 그 귀무가설이 채택이 되면 광고 효과의 차이가 없다가 되는 거고, 그 귀무가설이 기각이 되면 광고 효과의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와 같은 요, 그쵸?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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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고자 하는데, 그 검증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다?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 물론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 상관없답니다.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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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모평균이 몽땅 다 같다라고 하는 가설을 우리가 맞는 채택할 것인지 기각할 것인지를 검증하겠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다? 분산 분석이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두 평균이 같은지 다른지를 우리가 검증하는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표준 정규 분포상에서 가설을 검증하는 방법과 그리고 T 분포상에서 가설을 검증하는 방법, 두 놈의 평균을 같다라고 뒀을 때에 그 두 평균이 같은지 안 같은지를 검증하는 방법을 우리 앞에서 공부를 했죠.
어, 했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공부를 했는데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또 분산 분석이라는 새로운 방법을 또 동원해서 골치 아프게 만드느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이 우리가 앞에서 표현 방법은 딱 두 개의 평균을 놓고 그 평균이 같은지 검증할 때는 우리가 용이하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평균 네 개를 놓고 요놈의 평균, 요놈의 평균, 요놈의 평균, 요놈의 평균을 가지고 평균 네 개를 가지고 이 평균들이 다 같은지를 두 개씩 두 개씩 검증하려고 그러면 신문 티비 검증해야 되고 신문 라디오 검증해야 되고 신문 개별 광고 검증해야 되고 티비 라디오, 티비 개별 광고, 라디오 개별 광고 이와 같이 총 여섯 번을 가설 검증을 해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시간과 경비가 엄청나게 들 뿐만 아니라 또 그놈의 정확도도 엄청나게 떨어진답니다. 오류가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죠. 자, 왜 그런지 우리 또 뒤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로 하고, 자, 일단 우리는 여기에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쵸? 두 평균이 같은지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두 평균 차만 두 개를 놓고 평균 차를 검증하는 방법. 그 방법으로는 우리가 이와 같이 여러 개의, 세 개 이상의 평균이 같은지를 검증할 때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분산 분석이라는, 즉 표본 분산들만 분석함으로써 그 평균값들이 각 집단의 평균값들, 모평균값들이 같다라고 하는, 같은지 차이가 있는지를 한 방에 검증하는 방법이 바로 분산 분석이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분산 분석을 할 적에는 이 독립 변수가 이렇게 정해지면 반드시 이 독립 변수가, 이 하나의 독립 변수가 수준 내지는 범주에 따라서 이와 같이 여러 개의 집단으로 나누어진답니다. 물론 이 집단은 문제 자체가 지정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할 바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뭐라 한다? 요놈을 수준 내지는, 그쵸? 범주에 따라서 구분한 요런 놈들을 뭐라 한다? 우리는 집단이라고 우리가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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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단의 모평균을 각각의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요놈, 요놈, 요놈의 모평균이 같은가 아니면 차이가 있는가를 우리가 검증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현실적으로는 광고 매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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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들에 따르는 요 예 같은 경우는 광고 효과의 차이가 있다 없다를 검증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그 매체에 따른 광고 효과의 차이가 있다 없다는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분산 분석에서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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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광고 효과에 대한 그 평균치를, 모평균치를 우리가 가설 검증을 통해서 같으면 매체에 따른 광고 효과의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하면 되고, 이놈 요놈 요놈 요놈의 광고 효과의 평균치가, 모평균값이 다르다라고 가설 차이가 있다라고 가설 검증이 되어지면 그때는 광고 매체에 따른 광고 효과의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하면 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독립 변수만 두고서 이렇게 범주에 따라서 집단을 분할해서 분산 분석을 하면 그런 분산 분석을 이런 분산 분석이라 하고, 또 광고 효과라는 게 광고 매체만 영향을 받는 거 아니죠. 현실적으로는. 소비자의 또 나이에 따라서도 이 광고 효과가 먹히고 안 먹히고 다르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광고 매체라는 독립 변수를 가지고 이렇게, 그렇죠, 범주에 따라서 또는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개의 집단으로 나누고, 또 소비자의 나이라고 하는 것을 또 독립 변수로 잡아가지고 수준에 따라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로 이렇게, 이렇게 또 집단으로 나누어 가지고 결국은 요 놈을 이렇게 네 개, 네 개를 조합하면 총 열여섯 개의 그쵸, 조합이 나타나죠. 무슨 말이겠죠? 나중에 우리가 저 밑에 나오겠지만 그렇게 일단은 연결을 짓는 것을 우리가 통계학적 용어로 처리한다. 그쵸? 처리했다 그런 말을 쓴답니다. 그러니까 요런 요런 하나하나들이 지금 인자들인데 요 인자들을 이렇게 이렇게 짝짓기를 해준 것을 우리가 뭐란다? 처리했다라고 얘기한답니다. 자, 그건 우리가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고, 이와 같이 독립변수 두 개를, 독립변수가 두 개고 각각을 이렇게 범주에 따라서 분류를, 집단을, 그렇죠. 분류해서 집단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무슨 말이겠죠? 이 광고, 광고 매체와 소비자 나이에 따라서 광고 효과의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해 보는 것을 우리는 뭐다? 이걸 우리는 분산 분석이라고 부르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단 우리가 이런 분산 분석만 정확하게 알면 여러분들이 이원 분산 분석도 원리 자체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오늘, 자, 오늘 집중적으로 이런 분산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분산 분석이 뭐냐? 그래서 세 개 이상의 모집단의 평균값들을 이 같은가 차이가 있는가를 검증을 하는데, 기존에 우리가 소위 Z검정이나 T검정법으로, 즉 평균 두 개만 놓고 평균이 같은가 차이가 있는가를 검증하는 방법을 쓰지 않고 새로운 방법이 도입됐는데, 구체적으로 그 새로운 방법이 뭔지는 지금 몰라도 된다. 다만 표본 분산들을 분석함으로써 평균이 같은지 다른지를, 그쵸, 검증하는 방법이로서 이름이 분산 분석이라 부른다.
거기까지만 일단 여기까지는 여러분 알아두시면 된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선생님이 금방 그 선생님이 설-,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자, 봅시다. 두 집단의 평균 차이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우리 앞에서 금방 선생님 설명했죠. T 검증이나 우리가 앞에서 Z 검증을 통해서 두 평균값의 평균값이 같은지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앞에서 두 모평균 차의 검증이라 해가지고 공부를 했답니다. 그런데 세 개 이상의 집단의 평균의 차이를 검증할 적에는 분산 분석을 해야 된다. 그랬죠. 자, 뭐라고요? 세 개 이상의 집단의 평균의 차이를 검증할 적에는. 그러면 두 개씩 두 개씩 짝을 지어서 하면 되지 꼭 그렇게 해야 되는가? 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유로 선생님 설명했죠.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답니다. 만약 세 개의 집단에 대해서 T 검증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앞에는 네 개짜리 봤는데 세 개짜리만 해도 자, 첫 번째 평균, 두 번째 평균이 같은 경우를 검증해야 되고, 첫 번째, 세 번째가 또 같은지를 검증해 봐야 되고, 두 번째, 세 번째가 같은지를 검증을 해봐야죠. 이렇게 총 세 번의 검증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아까 우리가 집단이 네 개였을 때는 총 여섯 개의, 그쵸? 그거. 집단이 만약에 다섯 개짜리면 총 열 번의 T 검증을 해야 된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 검증을, T 검증은 여러 번 해야 된다는 일이, 그쵸? 문제점이 또 생기고, 또 예를 들어서 알파가 영 점 영오라고 우리가 유의 수준을 잡았을 때에 이 귀무가설 하나하나의 결과가 우리가 결국 우리가 엠 원, 엠 투, 엠 쓰리가 같은지를 우리가 요 놈을 우리가 결국 검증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요 세 평균값이 동시에 같은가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동시에 채, 그쵸? 채택이 돼야 되는 거죠. 또 요 놈이 기각한다는 것을 검증해 보려면, 그쵸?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놈이 채택한다고만 전제를 했을 때는 요 놈과 요 놈이, 요 놈, 요 세 개가 동시에 같은 결과, 같은 채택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과가 동시에 일어나려고 한다라고 하면, 자, 요 놈 하나하나가 일어날 때 발생하는 오류가 뭐죠? 요 놈이 알파라는 값이죠. 알파. 그러면 이 오류 알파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오일 적에는 오류가, 그쵸? 자, 영 점 우리가 요 하나만 봤을 때는 그 오류가 영 점 영오밖에 안 되죠. 그쵸? 그런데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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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세 개 다 동시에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그쵸? 만들어내려고 하면 예, 그 오류가 일에서 일 점 영영오의 삼승을 빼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놈이 오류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영 점 구오, 요 놈도 영 점 구오, 요 놈도 영 점 구오니까 전체 확률 일에서 영 점 구오의 삼승을 빼게 되면 그 결과가 영 점 일사삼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개를 동시에 검증했을 때 나타날 오류의 비율이 엄청나게 커졌죠. 그렇죠? 무려 십사 점 삼 퍼센트로 이렇게 높아진다는 거죠. 그럼 이게 세 개짜리인가 그렇지 네 개짜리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담을 없애고 애초에 유의수준 알파를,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요 세 평균이 동시에 같다를 검증할 때도 요 오류가 영 점 영오가 넘어가지 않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모집단의 평균 차이를 검증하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하죠. 그것이 바로 뭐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무슨 분석이다? 자, 분산 분석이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오늘은 자, 분산 분석을 우리가 요, 요 서두에 선생님이 이렇게 장황하게 이해한 것은 여러분들이 분산 분석을 공부를 해놓고도 학생들이 분산 분석이 뭔지를 모른답니다. 그냥 이상한 수치 같은 거 들이대가지고 어떤, 그쵸, 어떤 값들은, 데이터 값들은 계산하는데 도대체 분산 분석이 뭔지도 모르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태반이랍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도 일단 선생님 요 강의를 한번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그 기본서들을 읽어보시면 충분히 여러분 이해할 수 있답니다. 자, 일단 무슨 말이죠? 일단은 우리가 뭐자? 분산 분석이 이것이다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나와 있는 이제 분산 분석의 기본 가정은 우리가 읽어보시면 된답니다. 우리가 고민할 바는 아니죠. 통계학자들이 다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첫째는 모집단은 정규 분포를 따른다. 두 번째, 모집단의 분산은 모두 같다. 세 번째, 표본은 각 모집단에서 랜덤 추출을 한다. 네 번째, 모집단 내의 오차나 모집단 간의 오차는 서로 독립적이다. 그리고 처리라는 말은 아까 선생님이 무슨 말 설명해 잠 읽어보시면 여러분 될 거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뭐부터 잡자? 분산 분석이 뭐냐라는 개념을부터 한번 잡아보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